한국은 K-팝만 유명한 나라 아닌가요? 그 나라가 무슨 무기를 만든단 말입니까? 경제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중국이 헛기침만 해도 그 나라는 금방 초토화될걸요. 무슨 소리입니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제일 핫한 방산력을 갖추고 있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고요. 중국은 남의 나라 무기를 베껴서 짝퉁으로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잘 알고나 얘기하세요. 여기 미국에서 세계 여러 나라의 방산산업에 관한 토론으로 한창 열띤 토론이 열리고 있는데요. 중국 대표로 나온 남자가 많이 화가 난 것 같군요. 어떤 사연으로 이렇게 화가 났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사연은 미국의 방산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사연을 각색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사연자를 대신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의 유명한 방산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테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참석했던 세계 방산산업의 변화라는 토론회에 참가했다가 있었던 일들에 대해 쓰려고 합니다. 저는 나름 공부를 많이 하고 각국 나라의 방산산업에 대해서 해박하게 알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이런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공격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의 중국 방산 전문가였습니다. 이분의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세계의 흐름을 너무 못 읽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답답했습니다. 모든 게 중국이 최초라고 우기는 통에 매우 기분이 언짢았거든요. 먼저 이 토론장에는 각국 전문가들도 있었지만 방위산업에 관심이 많은 다른 일반인들도 참석하여 토론을 경청하는 자리였습니다. 처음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며 현재 방위산업의 세계 흐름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분이 발표를 하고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국방비를 가장 많이 책정하여 쓰는 나라는 미국이 1위이며 중국이 2위였습니다. 그리고 군사력 또한 미국이 1위이고 중국이 2위였습니다. 중국이 군사대국인 건 누구나 인정하고 알고 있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이어가던 중 그 전문가분이 현재 방위산업을 이끌고 있는 건 한국이라는 나라라고 얘기하며 그들은 독자적인 기술로 방위산업에 뛰어들어 매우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다고 말하였죠. 그런데 이 얘기가 끝나기 무섭게 중국 방산 전문가분이 끼어들어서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현재 중국이 방위산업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수출산업이 얼마나 호황인데 그런 얘기를 하냐며 중국이 다 밝혀지지 않았지만 매우 뛰어난 기술로 세계 방위산업을 이끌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중국에 기대서 살고 있는 나라이며 K-팝 같은 춤이나 추며 노래를 하는 거로 돈을 벌고 있다고 발언을 하였습니다. 그 얘기를 듣다가 저는 그 중국 전문가의 태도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한마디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저도 한마디 해도 되냐고 예의 있게 물어보았죠. 그리고 제가 해박하게 알고 있는 현재 세계 방위산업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중국 방위산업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할 수 있었거든요.
솔직히 중국이 세계적으로 군사강국인 건 인정한다고 말을 시작하였고 중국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말해주었습니다. 중국에는 진품을 모방해 위조품을 생산하는 산자이 문화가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중국은 국방비 외에도 군사력 또한 미국에 이어 세계 2위임을 강조하고 있는데 더 나아가 빠른 시일 내에 미국의 군사력을 넘어설 것이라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은 자체 무기 개발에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을 줄이기 위해 무기 시스템에도 산자이 문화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해킹으로 미 국방부의 기밀 문서를 훔치는 것을 비롯해 러시아로부터 무기를 구입해 이를 역설계하는 것 등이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국영기업인 중국 북방산업그룹 공사, 일명 노린코는 미국의 군용 소총인 M16과 유사한 소총을 내놓아 눈을 의심케 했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은 채 복제 개발된 노린코 CQ 5.56은 5.56mm 탄약을 사용하는데 정작 중국군은 이를 군용 소총으로 채택하지 않고 수출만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린코 CQ 5.56은 외형이 M16과 상당히 유사한 가운데 핸드가드나 개머리판 등은 약간의 변형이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리비아, 이란, 필리핀, 미얀마 등을 비롯해 심지어 북한도 노린코 CQ 5.56을 일부 도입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한 2014년 실전 배치된 중국의 J-15 플라잉 샤크는 대중에 공개되었을 때 많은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러시아의 수호이 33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2001년 우크라이나에서 수호이 33의 미완성 프로토타입의 수련 기체를 구입해 이를 역설계했습니다. 물론 이와 별개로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수호이 33의 신규 기체를 구매하려 했지만 2006년에 이러한 사실이 알려진 이후 협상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다른 나라의 무기들을 들여와 복제하여 무기를 생산했어요. 이 외에도 전투기며 탱크 등을 복제하여 생산하였죠. 그러다 보니 복제품이라는 게 본품을 따라가기에는 한계가 있었죠. 여러 가지 오류들이 발생하게 되었답니다. 미얀마에 수출된 JF-17 전투기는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하여 레이더의 정확도가 낮아 컴퓨터에도 오작동이 일어났었죠. 그리고 J-7 요격기는 소련의 21 라이센스 제작 버전이었으며 9대를 수입한 미얀마는 결국에는 생각보다 저조한 기능으로 보수를 위해 다시 중국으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동맹국인 파키스탄 역시 중국산 해군 저함 F-22P 호위함이 엔진 성능 저하, 센서 결함과 미사일 시스템의 표적, 조준 불능 등의 이유로 골치를 썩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듯 저렴한 가격과 감언이설로 여러 국가의 군자장비를 팔아왔지만 값이 쌌던 중국 무기의 대부분이 현재 오작동으로 인해 수입한 국가들이 골머리를 썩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현재는 중국 무기를 수입하려는 나라가 많이 줄어들었고 중국의 방위산업도 크게 타격을 받게 되었답니다. 잘하셨나요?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국 전문가는 무슨 소리냐며 중국은 남의 것을 베끼는 일을 하지 않으며 중국 순수 기술로 만든 제품들이라며 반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럼 한국이 도대체 뭘 어떻게 하고 있길래 한국이 현재 흐름에서 최고의 방위산업 국가냐고 반문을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요즘 한국의 경제도 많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한국의 주요 수출업인 조선, 반도체 등 주요 제조업 분야가 불황이거든요. 그런데 이 암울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독보적인 호황을 누리는 분야가 바로 한국의 방위산업입니다. 그 중에 제일 유명한 K9 자주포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이 K9 자주포는 기동화력 무기 중에 가장 화력체계를 대표하는 무기체계입니다. 1989년에 처음 개발을 해서 이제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시제품으로 이제 양산이 시작되기 시작했고요. 벌써 만 30년이 넘은 장비입니다. 이제 꾸준한 성능 개량을 통해서 그동안 업그레이드를 해왔고요. 발표 기간이나 통계상의 집계 기준에 따라서 좀 상이하기는 한데 오늘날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수주 기준으로 보면 거의 70%에 육박하는 수준의 전 세계 베스트셀러 자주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모든 시스템과 회계 통합과 플랫폼 자체가 다 한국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 K9이 왜 성공한 제품이냐 하면 한국의 안보적인 측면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휴전선으로 남과 북이 갈라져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포를 제일 많이 배치하게 되는 그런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 전 세계에서 미국을 제외하고 이런 자주포 운용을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겁니다. 아마도 K9과 K55를 합쳐서 약 1000대 가까이 한국이 보유를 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들은 이렇게 보유한 자주포를 매번 사용하다 보니 빅데이터들이 어느 나라보다도 많이 쌓였겠죠. 그러다 보니 다른 나라보다 가격도 싸고 좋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런 점들로 인해 수출이 많이 된 K방산의 대표적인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최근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주포 무기 체계를 많이 쓰는 나라들끼리 모여서 같이 또 회의를 한답니다. 나는 이런 일이 있었다 정비하는데 이런 애로사항이 사람들이 모여서 며칠 세미나도 하고 워크샵을 하는 거예요. 그걸 유저스 클럽이라고 그러는데 K9은 유저스 클럽을 해요. 그래서 한국의 창원에서도 했었고 이번에는 핀란드에서 했어요. 그러면 핀란드의 전 세계 K9을 쓰는 전 세계 유저들이 모여서 거기서 회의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해 보여요. 한국의 무기 체계를 쓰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한국이 만든 한국산 자주포를 모든 국가에서 만족하고 있는 고객 만족도까지 봤을 때 최고의 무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에 또 명품 자주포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를 비롯해서 독일산 그 다음에 해외에 많은 무기들이 있는데 독일은 한국보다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해도 100년이 앞선 나라고요.
벌써 1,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명품 전차와 자주포 등을 만들었던 명실상부한 그런 군사강대국이었던 나라에서 동방의 이런 한국이 명품 자주포를 만들어서 전 세계 마켓쉐어의 한 절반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닌가 싶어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중국 방산 전문가가 되묻더군요. 다 좋은데 그 자주포가 위력은 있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해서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 K9 자주포는 기본적으로 155mm 포탄을 사용합니다. 이 155mm 포탄이 한국 방산업체인 풍산이라는 회사에서 사거리 연장탄이라고 해서 개발을 완료했는데요. 기존 사거리가 40km 정도인데 이제 사거리 연장탄을 통해서 최대 사거리 60km까지 명중을 합니다. 그런데 60km를 날아가는 게 아니라 60km 밖에 있는 표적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거예요. 2022년 2월 러 전쟁 발발 이후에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의 인명 손실과 장비 소실률의 약 70%에 해당되는 피해율이 150mm 포탄에 의한 피해라고 집계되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가 재래식 무기를 압도하고 뭐 게임 체인저 같은 드론의 출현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아직까지도 155mm 포탄이 전쟁과 전투의 현장에서는 그 중심이 될 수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리고 몇 가지 더 첨언할 게 있습니다. 한국이 이 무기 하나만 가지고 현재 세계 방위산업을 이끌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잠수함도 지금 한몫하고 있어요. 전쟁에서 잠수함이 제일 무서운 이유가 바다 어디론가 돌아다니잖아요. 그런데 돌아다니는데 잠수함이 무기를 싣고 다니는 거죠. 그럼 언제 와서 나를 때릴지 모른다는 거예요. 전 세계의 디젤 잠수함을 이 정도의 성능으로 잠수함을 만드는 건 거의 한국하고 일본 정도이고 미국은 핵잠수함으로 많이 바뀌고 있고요. 한국이 잠수함 건조를 하고 잠수함을 이렇게 만든다고 하면 중국하고 일본이 많이 긴장하죠. 그렇지 않나요? 대표적으로 도산 안창호함이라는 잠수함은 현재 디젤 기반의 잠수함으로 디젤 잠수함을 만드는 나라 중에 독일이나 일본 그리고 한국 이 세 나라가 최고라고 합니다. 거의 세계 최고 수준에 해당된다고 보면 되죠. 디젤이라는 연료가 자동차에서 보면 많이 시끄럽잖아요. 그런데 이 시끄러운 소리를 줄이고 레이더에 걸리지 않게 만드는 게 바로 기술인 거예요. 한국이 그 기술이 있다는 겁니다. 전쟁 중에 지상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이나 공중에서 발사하는 건 거의 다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잠수함에서 쏘는 미사일은 예측이 불가해요. 그러니 잠수함은 전쟁 시의 위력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이런 잠수함을 가지고 있는 나라를 건들기는 쉽지 않겠죠. 이렇게 좋은 기술로 수출을 하다 보니 한국 증권가에서는 요즘 태조 이방원이라는 신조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태양광, 조선업, 2차전지, 방위산업, 원전 이렇게 5가지 종목이 핫하다고 할 정도로 방위산업이 꽤나 잘 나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전투기입니다. 바로 F-50 전투기인데요. 이게 꽤나 성능이 좋은 전투기입니다. 그래서 수출 효자 종목이죠. 일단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수출이 다 됐고요. 폴란드로의 수출은 말할 것도 없어요. 워낙 한국 무기들을 많이 수입한 나라라서요. 한국군에서도 당연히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능이나 오류 문제들은 그들이 사용해보면서 다 잡아냈다고 합니다. F-50은 작전 개념에 맞고 클래스에 맞게 운영을 해야 하는데 F-50은 F-15만큼의 위력은 아니지만 F-16을 이상을 능가하는 비행기고 하이 클래스 공격기는 아니고 전투기는 아니지만 그 클래스 내에서는 글로벌에서 인정받는 굉장히 좋은 무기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게 되면 천무라는 무기체계입니다. 한국은 핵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가 아닙니다. 그런데 핵무기에 버금가는 천무라는 무기를 개발한 나라입니다. 하늘에서 흩뿌려지듯이 그 일대를 초토화시킨다는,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화력을 갖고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K239라고 하죠. F-50과 같은 전투기도 편대 비행을 하듯이 이것도 이제 포대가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천무 K301 한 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대의 포대를 구성하죠. 집단 포대를 구성했을 때 전술핵, 그러니까 전략핵이 아니라 전술핵에 버금가는 파괴력과 위력을 지녔다는 얘기까지 해요. 가공할 핵파괴 능력과 거의 유사한 수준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직접 비교는 불가하지만 K9과 천무를 비교했을 때 공격력은 천무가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K9은 한 발씩 날아가지만 천무는 우르르 쏟아지듯이 날아가게 되죠. 그러니 더 위력적인 무기체계가 될 수 있겠죠. 이 무기 또한 중동으로 수출이 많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나라들도 매우 만족하는 무기라고 하더군요. 한국의 국방부를 이른바 포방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수치는 전 유럽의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전 유럽의 육군의 화력 체계를 다 합산을 해도 우리나라 5,600여 문에 해당하는 화력 기반 체계에는 못 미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K9 자주포와 K239가 첨부되죠. 정말 한국의 무기들이 얼마나 뛰어난지 증명이 되지 않나요? 제가 중국을 비하할 의도는 없지만 세계 방산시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미국의 무기들과 국방력보다 한국이 더 뛰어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현재 세계 방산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준 중국 방산 전문가분께도 감사드린다고 했어요. 그 중국 방산 전문가분은 썩 기분이 좋아 보이지는 않았지만 저 외에도 다른 전문가분들이 저의 말에 동의하는 것을 보고 좀 인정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끝에 그 중국분이 한마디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한국이 무기 기술이 그렇게 발달했다고 해도 전쟁이 난다면 결국엔 중국에게 안 될 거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는 더 말하고 싶었지만 너무 중국분을 무시하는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현대적 무기들을 총동원해서 전쟁이 난다면 한국이 결코 밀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 이런 한국의 무기체계들로 인해 아마도 세계 여러 나라들이 한국과 전쟁을 피하게 될 것 같네요. 한국이 만들어낸 사기 같은 무기들 때문에요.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미국 방산업체 전문가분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얘기들을 싹 다 들어봤는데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우리나라 무기라는 게 너무 자랑스러우면서 뭔가 한편으로 든든합니다. 뭐 혹자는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우리나라가 이러한 방위산업을 마냥 잘한다고 해야 하냐. 결국은 익명을 살상하고 이런 무기들을 수출하는 거를 우리가 마냥 잘한다고 하고 박수 칠 일이냐고 하시는데 이러한 국방력이야말로 전쟁을 억제하고 평화를 예방한다는 데에서 세계 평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다는 부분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오락관은 여러분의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마음껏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제보해 주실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이야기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